지나면 가을 겨울이 온다네. 아름다운 분단사 너의 마음 나의 마음 나의 마음 너의 마음 너와 마음 한마음.
9월 20일 화요일 <clears throat> 또 감사한 하루가 밝았습니다. 네, 우성아, 역시 녹초가 돼서, 네, 어제 하얗게 불태웠기 때문에 어제 엊그제 또 휴일날 하루밖에 못 쉬어서 하얗게 불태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어제 완전 녹초가 돼가지고 쓰러져서 잠이 들었더니 밥 먹고 한 9시, 10시도 안 돼서 잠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그냥 어제 소맥을 한 잔 달릴까 하다가 딱 맥주 한 컵으로 한 두 잔 먹으니까 못 먹겠더라고요. 그냥 바로 졸려가지고 그냥 안드로메다로, 내리 꽂듯이 그냥 잠이 들어서 푹 잠이 완전히 이제 딥 슬립을 하게 됐고, 완전한 숙면을 취하니까 한 서너 시간이어도 인체의 어떤 육체적인 인체적인 어떤 피로가 회복이 되네요. 어떤 정서적으로든 육체적으로든 어떤 하나의 포커싱에 집중이 돼서 완전히 몰입되면 사람이 아사 상태로 빠지기 쉽습니다. 그러니까 땅밑만 보는 거죠. 거기에 심취를 해서 뭔가 얻어지는 것도 있지만 좀 더 한 발치 먼 발치에 떨어져서 좀 뭔가 이렇게 꽉 쥐고 있는 걸 내려놓고 그냥 한마디로 미치는 거죠 뭐. 씨발. 인생 맨정신으로 살 수 있습니까 여러분? <clears throat> 대한민국 근현대사를 아시는 분들은 뭐 맨정신으로 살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더구나 현대의 현 시대의 어떤 대한민국의 어떤 민낯을 안다면 정신으로 온전하게 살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더 낫고 옳은, 그리고 우리 자식들, 우리 피부치들이 살고 있고 살아가야 될 세상이기 때문에 안 좋은 것들이 현존하지만 그 가운데에 더 큰 비전, 그리고 그 악을 씹어 삼킬 수 있는 지혜를 만들어 놔야죠. 지표를 삼고 그 아이들이 혹은 내 스스로가 그걸 발판 삼아서 자꾸 자기 스스로를 독려하고 격려해서 해서 자기 합리화 리플리 증후군에 빠지기 십상인데 그걸 자꾸 극복해내고, 안 좋은 것이 있다 그러면 좋은 쪽으로 계속 바꿔가고, 가능하면 이렇게 고정되고 굳어버리는 무언가 습관들을, 나이 먹으면 시발 고치기도 힘들잖아요. 염병은. 네, 그 지랄병 난리 브루스 윌리스를 땡기지 않기 위해서. 그렇다 그래서 그 나이 뭔 필요입니까? 네. 나이에 맞게끔 하는 무언가가 있기는 마련이에요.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캐릭터 키 입고 티 입고 말이죠. 이 나이 먹고 뭐 알록달록 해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뭐 피카츄 옷 입고 말이죠. 뭐 도라에몽 옷 입고 말이죠. 그럴 수는 없기 때문에 뭐 그런 것처럼 보여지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뭐 입고 다닐 수 있습니다, 여러분. 뭐 코스프레 하고 다닐 수 있어요. 근데 정말 진정성 있고 무언가는 굳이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무언가는 배출되고 토출된다. 뭐 이 뭔 쌉소리인지 난 모르겠고. 자, 오늘 9월 20일 <coughs> 화요일입니다, 여러분. 네, 우성아 후쿠빠까 하렴. 모든 분들이 잘 어우러져서 오늘도 하루도 안전하고 건강하게 잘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가자!